다음 방정식을 풀면이라고 그래서 A는 B는 C 형태의 꼴은 어떻게? 아무렇게나 묶어도 상관없다 그랬지? 대신에 묶었을 때, 묶었을 때 골고루 하나씩만, 골고루 하나씩은, 적어도 하나씩은, 적어도 하나씩은 들어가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요?
네.
어, 그런 식으로 A, C가 있죠.
A C
A, C가 있고 A, B, C.
C
그러니까 이걸 외우라는 거야?
아니요.
외우라는 거 아니야. 외우라는 거 아니야. 알겠지? 그냥 이렇게 해서 이거 목적은 이, 이거 써준 이유가 뭐야? 이거 책에 써준, 써져 있는 이유가 막 형광펜으로 막 색칠하고 막 어? 끈적끈적한 거 막 붙여놓고서 별표 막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이 목적이 뭐예요? 그냥 아무렇게나 묶어도 된다고. 그냥 아무렇게나 묶어도 된다고. 적어도 대신에 세 개가 다 골고루 들어가게.
세 개, 세 개 다 한 번에.
응. 적어도 하나씩은 다 들어가게, 그 말인 거야. 어? 저걸 외우라는 얘기가 아니라. 얘 같은 경우는 얘가 하나 있고 그냥 얘가 하나 있고 얘가 이렇게 하나 있는 거잖아. 등호를 기준으로 에이비씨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럼 어떻게 묶어볼까 라고 하는 거야. 뭐 대충 뭐 때려잡아갖고 뭐 이렇게 묶어보면 돼. 네? 이거 정리하니까 어떻게 돼? 오엑스 마사 와이 이거 마이너스 십은 얘랑 묶을 거니까 얘 이엑스 플러스 얼마?
Y
y 나올 것이고, 정리해 봅시다. 이엑스 넘어가면 얼마?
삼 엑스 마이너스 오 십.
삼 엑스, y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와이가 될 것이고, 그 다음 마육 넘어가니까 십 이렇게 나와버리겠죠. 얘랑 얘랑 묶어버리면 얘 가로 정리합시다. 삼 엑스 어떻게? 마육 플러스 이와이는 어떻게 돼? 이엑스 플러스 y 이렇게 나와버리고, 이엑스 넘어가면 어떻게?
Y
x, 그 다음 y 넘어가니까 플러스
플러스 Y.
플러스
y, 육 넘어가니까 이렇게 나와버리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 그 다음에 x 소거하기 위해서 삼을 곱해서 빼주다 라고 한다면 빼줘. 삼 곱해서.
이 이와이는
그럼 이제 소거되겠지. 삼 곱하면 삼와이잖아.
네.
그리고 빼버리면 어떻게?
마팔.
마이너스 팔와이 나올 거야. 삼 곱해서 마이너스 십팔이죠.
네.
마이너스 십팔에다 마이너스 하니까 어떻게? 플러스 십팔 나오나?
마
플러스 십팔에다 십 더하니까 이십팔 이렇게 나오냐? 이거 맞아?
아니요, 마팔이요.
아니 뭐, 아, 저게 삼십팔이니까
어, 쌤 마칠와이에요. 마칠와이.
마 칠 와이?
마칠와이.
뭐 어디 잘못했어?
저 앞에 거 Y가 잘못했어요. 마칠와이. 아닌데?
응?
아니요, 선생님, 마팔, 저기 밑에 마팔이에요. 마, 십 마이너스 마팔인데, 아, 십 마이너스 십.
이게 십, 십 마이너스 십.
아, 이거 플러스 십이구나. 미안하다. 마이너스 십으로 봤다. 그럼 얼마? 마팔?
네.
어, 그럼 y는 얼마야?
Y는 일.
일.
일 나올 것이고, y가 일이면 x는 얼마야?
오.
오 이렇게 나올 거고. 이거 답 몇 번? 오 번 이렇게 틀린 거야.
오 번.
아, 마이너스 십으로 봤다. 이게 뭐 어디가 잘못됐어?
이거 묶다가 헷갈렸어요.
묶을 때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, 가끔가다 묶다 보면 이런 거에서 묶어놓고선 스톱하는 애들이 있거든? 이렇게 해놓고선 이거 이렇게 묶어놓고서 여기다 연방기호 딱 써버리고 이거 연립하려는 애들이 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잘못된 거야?
등호가 없어요.
등호 없어. 등식해야지. 당연히 등식해야지. 무슨 말인지 알가?
네.
등식이어야 돼. 엄한 짓들 하지 마.
네.
알겠어? 그 다음 몇 번?